장비를 정지합니다.
너야? 97022님이에요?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재밌냐?
정지가 안 돼.
야, 너 이거 재밌냐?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을 느꼈지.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아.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 아니지만.
아니, 야, 그래도 맡긴 건 해야지.
카카오 게임.
아니, 그래도 맡긴 건 해야지, 이 양반아. 어디 갑자기 왜 들어오는데. 이거 하긴 해야지, 임마. 어딜, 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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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래도 하긴 해야지. 할 건 해야죠, 여러분들. 그래도. 오씨, 어디 감히 이 자식이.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 맡긴 건 해야지. 개파 안 할게. 개파 안 할게. 맡긴 건 하자, 그래도. 근데 이왕 한 거. <laughs> 저격은 비데니스 저격입니다. <laughs> 아이, 좀 하자고!
카카오.
합성하자고! 아이, 왜 자꾸 접속하는데. 아이, 다시 쳐야 되잖아. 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진짜, 진짜 너 블랙한다. 들어오지 마. 이거 하고 끝내자. 들어온 건 하자. 틀린 말은 아니니까. 내가 확인 안 한 거니까. 접속하지 마요. 녹수키기 전에. 비데니스 저격이요? 오케이. 야, 요즘 조금 창의적으로 낚시를 하네, 이제 사람들이 이거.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 계정이 아니고 이제 <laughs> 창의적이구만. 아, 뭐 틀린 말은 아니니까 일단 해드릴게요. 왜 접속이 또 안 돼? 비번 바꿨어요? 안 팔 거라니까? 바꾼 거 아니지? 오케이, 접속 완료. 자, 이분이 일단은 비데니스 저격이라고 하셨죠? 한번 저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닉네임이 노란색은 뭐 어쩌고저쩌고 할 때부터 이상하게 봤어. 야, 10,000원이 아깝다. 이거 강화 왜 했냐? 자. 한 방에 데니스 저격 완료! 축하드립니다! 최소 팬가입 1000개 각이네, 이거. 와. 축하드리고요. 아, 타출 중복인가요? 자, 일단은 합성해보고 중복인지 아닌지 확인 한번 해봅시다. 야, 데니스 바로 나와주고. 패티, 나이스.
배다리, 아, 배다리 아쉽죠. 요거는 조금 아쉽죠. 리우, 올림픽. 뭐야? 자! 테니스 요거 소켓 확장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초비 셔틀 축하드립니다. 이야! 초월보석 개이득이네. 야, 개축했네, 이거. 야나기, 오케이! 야, 이거 비서실장 야나기 나왔네. 축하드리고요. 야, 이거 해변의 밍밍이 축하드립니다. 야, 다크콕스까지! 다크콕스 게이드. 자, 마지막은 믹스콕스. 살아있네. 자, 이분 얼마나 게이드 받는지 한번 볼게요. 야, 믹스콕스에다가 해변의 밍밍이, 비서실장 야나기. 와, 대축하드립니다, 진짜. 게이득 받네. 데니스 강화하신 다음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축하드리면서 다음 계정 보도록 할게요. 와, 축하드립니다. 다음 계정 볼게요.